아, 뿌듯뿌듯. 언니 가운데다가.
아, 너무 싫다. 어떡해. 나는 눈, <laughs> 여기다. 아, 어떡해? 난 예쁘게 여기다. 그죠?
고마워 친구야.
에이.
너밖에 없어.
이거 두 개를 함으로써 좀 괜찮을 것 같아.
근데 너무 약한 거 아니에요?
그니까요.
아니.
제가 강하게 한번 그럼.
재미없으면 어떡해. 저 웃음에 대한 욕심 있는데 지금.
아, 나 싫어요.
근데 시간 너무 끄신다.
어떡해. <laughs> 리카가 화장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아, 이러지 마세요.
<laughs> 어떡해.
이건 진짜 충격인데? 언니 어떡해요?
카운트다운.
언니.
5,
아.
4, 3, 1.
3, 2, 1, 공개!
어떡해.
이빠요?
잠깐만, 나 거울 좀.
뿅! <laughs> 리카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laughs> 이요.
와우.
저희 이번 게임 369 게임 어떠세요?
369 진짜 약한데.
자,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자부터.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3, 6, 9, 3, 6, 9, 3, 6, 9, 3, 6, 9,
1, 2, 4, 5,
7,
8,
10,
11,
12.
14.
15.
어? 어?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걸렸으니까 댓글을 읽어볼까요?
댓글을 이제 읽어주셔야죠.
어디까지 읽은 거예요?
제가 이제 퐁하고픈 클리나님.
네, 귀엽고.
귀엽고.
네, 지금.
이거 여기까지.
네, 읽었습니다.
대한건아님께서 클리나 하루 빨리 지상파에서 볼 수 있기를, 그래야 홍보도 더 많이 할 수 있죠.
빨리빨리 빨리 읽으셔야죠. 네, 잠깐 스탑. 더 빨리.
언니 너무 방해하세요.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방해하세요.
댄싱킹님께서
<laughs> 뭐라고? 뭐라고요?
댄싱킹님께서 리카 양은 머리 묶는 것이 훨씬 이뻐 보임.
아, 감사합니다.
키에어님께서 클리나 짱 키키 노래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와, 되게 많다.
깨비님께서 어제 TV에서 소은 양이
와우.
자, 일단 걸린 거고요.
아.
맞아 읽어주세요. 맞아 읽어주세요.
소은 양을 많이 보지 못해서 아쉬움이 점점점 프로그램 마지막에 조금 보이긴 했지만 어서 빨리 방송 3, 4?
네.
3, 4.
3, 4의 프로그램에서 볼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3, 4에.
그쵸?
그쵸. 그럼 좋겠죠.
조잉.
네, 걸렸습니다. 막기예요, 막기. 자, 어떻게 막기로 했죠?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하면은
아, 저희 ABCD 게임 아시나요? 그 게임에서 이제 틀리면 만든 이렇게 손바닥 가운데 놓고 이렇게 때리는, 이렇게도 때리고 이렇게도 때리는.
왜 그러세요, 언니?
네. 이거는 저 이거보다 세게 때릴 수 있어요.
막 어디서 나올지 모릅니다.
자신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 가볼까요? 말자 맞기.
가볍게 한 대 반씩만 때리기로 하고.
<laughs> 자, 말자 지금 도망가죠.
앉아, 앉아.
잡아야죠.
여기 바로 앉아.
저요, 오늘 좀 아파요.
응, 어디?
아니, 아니야. 다 나왔어.
머리가.
굉장히 지금 멀쩡해 보이죠?
감기 기운 한 개도 없어.
클리나?
아, 열나.
네.
<coughs>
손대, 손대. 제가 먼저 때리겠습니다.
네, 네.
네.
언니 갑니다.
손도 많이 아파요.
리카 언니 갑니다.
아, 그리지 말자님께 혼나는 거 아닌가 몰라요?
갑자기 너무 아파.
아, 그러지 말자님 또 글을 올리시겠다는.
눈이 다 열나.
가볼까요?
아유, 우리 막내를 어떻게 세게 때려요. 뭐 하는 짓이야?
아니,
때립니다. 한 대 반이죠?
네.
없습니다.
아, 의리 있다, 의리 있다.
봐줬다, 봐줬다. 애기라서 봐줬다, 애기라서.
자, 그러면 이제 리카 양이랑 자리를 바꿔볼까요?
감사합니다.
말자 양이랑?
네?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가는 거예요.
<laughs> 아니, 여기로.
아, 제가 뒤로 살짝 그럼 빠지겠습니다.
네, 아, 그럴까요?
말자 이리 와. 당장 와.
<laughs> 우리 작은 거인 소은 양의 드라마 <laughs> 소은 양의 손맛이 기대됩니다.
언니 차례잖아. 괜찮아, 괜찮아.
빨개졌어. <laughs>
아무것도 아니야.
아, 상황을 좀 보여드릴까요?
우리 뿌뿌?
푸푸.
푸푸랑 같은 색으로 만들 수 있는 자신이 있어요.
아, 네.
저 이 색도 괜찮아요.
맞는 거 보여드려도
괜찮아,
아, 이 색이 더 이뻐.
됩니까?
괜찮아. 그럼 알았어. 그러면은 정열의 리얼 레드로.
이쪽은 또 유주. 여기 너무 많이 아프다.
에이, 알았어, 알았어.
자, 카메라 봐주세요, 말자양.
될게요.
카메라 봐주세요, 말자양.
언니 손에 땀 나기 전에
네.
땀 났어.
더 짝짝 붙을 수도 있으니까.
아, 네, 카메라 봐주세요.
무서워, 내가 무서워.
하나.
<laughs> 아, 소리가?
<laughs> 아, 이쪽.
아, 이쪽 알았어. 언니 어퍼컷 할게. 하나, 둘, 셋.
지져야지, 이렇게.
깔끔해. 아, 근데 너무 촉촉하다.
괜찮아, 괜찮아.
미스트 뿌린 줄 알았어.
아.
<laughs> 왜 이렇게 빨개?
녹음되고 있나요? <laughs> 예.
아, 내 푸푸.
안 보일까봐.
좀 비교되나요?
네.
괜찮은데?
언니는 미안하지 않아.
저는
언니 왜 반지 빼세요?
반지 낄까요?
반지 끼고 해야지, 끼고 해야지.
반지 거꾸로 이렇게 해서 여기 반지 모양을 이제 찍는 거죠, 그죠?
아, 나 왜 내 무덤 팠지?
자, 말자양을 아낍니다.
사랑해요.
아껴서 반지를 뺍니다.
갑니다. 네, 그러면서.
말잘 좋아하는 만큼 세게 때리기.
아, 진짜요?
아우, 청개구리 아시죠? 언니 청개구리 그죠?
전 청개구리 아닌데? 앞에 보세요. <laughs> 갑니다.
칸초가 제일 좋더라.
칸초가 저도 칸초가 좋습니다. 아, 갑니다. 근데 사실 저 손 힘이 약해요. 아!
뭐죠?
한 대 갈게요, 저는.
이쪽으로?
아, 싫은데요?
아, 정말요?
아, 네, 이쪽으로 갈게요. 와!
제요.
<laughs> 아, 내 손이 아파. 와, 여기까지. 와.
일 깔끔하게 보여드릴게요.
네.
진짜 빨개요.
아파요. 엄마 빨갛다, 진짜.
엄마 보고 싶어.
괜찮아, 괜찮아. 네, 여기까지.
난 안 울어.
와우. 나는 나, 남들과 비교하지 말라고? 웃겨. 혼자가 된다는 게 어떤지 몰라? 내 친구랑 똑같은 게 뭐가 어때? 뭐가 어때? 나는 너, 우린 우리대로의 세상이 있어. 모르면서 안다고 떠들지는 마. 야, 혼자가 된다는 게 어떤지 알아? 뭐 똑같으면 어때? Wanna be star, wanna be your friend. Rock the party, shake it, shake it, party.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클리나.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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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클리나. 너는 너, 너만의 세상이 있다면서? 웃겨. 너도 나도 다르다 외치는 이곳, 다르다 외치는 것들이 똑같아. 똑같아. 너는 나, 우린 우리대로의 세상이 있어. 유행을 타고 가는 게 뭐가 어때? 좋으면 좋은 거지. 말들이 많아. 뭐 보태준 거 있어? Wanna be star, wanna be your friend. Rock the party. 내 손을 잡아줘. Wanna be star, wanna be your friend. Rock the party, shake it, shake it, party. 난 잘 몰라요. 남들이 나보고 4차원이래요. 외계인들이 어쩜 이리도 지구에 많이 살고 있어 난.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클리나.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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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메롱. Wanna be star, wanna be your friend. Rock the party. 내 손을 잡아줘.
Wanna be star, wanna be your friend. Rock the party, shake it, shake it, party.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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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